아우, 이놈의 비가 왔다가 안 왔다가 왔다가 안 왔다가. <laughs> 오, 머리 잘랐죠, 저.
준식이 머리 잘랐네?
구독자님이 머리 잘라달라고 단정하게 나와달라고 해가지고. <laughs> 오늘이요, 제가 또 구독자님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잖아요.
무슨 차 찍을 거야?
검정색 차 말고 다른 색상 차를 찍어달라 그래가지고 흰색 바디에 연비 좋은 SUV로 준비를 했거든요. 거기에다가요, 타이어 tread가요 아주 좋아요. 한 80% 정도 남아있거든요. 중고차 구매하시다 보면 타이어 트레드 맨질맨질하면 목돈 들어가잖아요. 목돈 들어갈 일 없는 차고요. 엔진 미션 제조사 보증도 남아있는 1인 신조로 관리되어 있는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흰색 바디만한 차가 없잖아요. 열을 덜 받잖아요. 그만큼 가성비 좋은, 연비 좋은 하이브리드 SUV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 차량 한번 보러 가실게요. 앵글이 이게. <laughs> 함께 가시죠. 안녕하십니까, 킹카TV입니다. 저희 킹카TV는요, 항상 차량을 선별할 때요, 우리 가족이 탑승한다는 마음으로 항상 꼼꼼한 정비를 하여 차량을 출고하고 있습니다. 100% 리프트를 띄어 하체 점검 및 엔진오일 교환하여 출고하고 있습니다. 구독자 형님 누님들 편안하게 드라이빙 할 수 있는 차량으로 소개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많이 사랑해주세요, 형님들. 안녕하십니까, 킹카 구독자 시청자 형님 누나들 반갑습니다. 와우, 오늘 날씨가요 아주 얄궂습니다. 저희가 영상 촬영하려고 밖에 나왔다 하면 비가 왔다가 또 들어가면 비가 안 왔다가, 그래서요 시원하게 그냥 밖에서 찍기로 했습니다. 비 와도요 저희 영상을 찍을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를 부탁드리면서요. 자, 우리 구독자님이 머리 단정하게 나오라고 해가지고 단정하게 나왔고요. 또 흰색 바디 차량 준비해달라 그래가지고 흰색 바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타이어 tread도요 아주 많이 남아있는, 제조사 보증도 남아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1인 신조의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간단하게 스펙 먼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2022년형이고요. 2021년 7월에 등록된 현대 더뉴 싼타페 1.6 터보 하이브리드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연비 최강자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서울에서 부산까지 왕복 가능한 차량이고요. 발목 신공 잘 이용하시면은 연비가 18km까지 나온다는 하이브리드 차량 전면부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주행거리는요 7만 km 정도 주행한 차량입니다. 전면 유리 상태는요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앞쪽으로 후드 부분도요, 와우, 관리를 너무 잘해 주셨어요. 크게 돌팀 현상 안 보여주고 있고요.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쪽으로 DRL 부분도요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헤드램프 상태 백화 현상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반대쪽 역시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우리 형님 누님들 좋아하시는 반짝반짝이는 full LED 헤드램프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앞쪽으로 그릴 부위도요 깔끔해요. 제가 크게 전면부에서 고지해드릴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전방 센서, 그리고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필수 옵션 현대 스마트 센스까지 적용되어 있습니다. 앞차와의 차간거리 유지 및 긴급 제동, 그리고 앞차 정차했을 때는 같이 정차해주고요. 출발할 때는 같이 출발해주는 아주 영리한 adaptive cruise control까지 적용되어 있습니다. 야, 외관 상태는요 아주 양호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와, 이 현대 더뉴 싼타페 같은 경우에는 전면부에서 봤을 때는 상어 같은 느낌 있잖아요. 조스 같은 느낌. 전면부 디자인도 아주 이쁜 차량이고요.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팔린 SUV는 그만큼의 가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이제 운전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2022년형 더뉴 싼타페 하이브리드 차량 운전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운전석 쪽 측면부 도장 상태 역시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에 보여지고 있습니다. 지나가면서 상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펜더 부분도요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타이어 tread는요 80% 정도 남아 있습니다. 17인치 다이아몬드 커팅을 적용되어 있고요. 휠 상태도 주차 흠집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약간의 사용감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이드미러 리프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고요. 앞도어 쪽요, 와우, 문콕도 없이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뒷도어 쪽 역시 깔끔해요. 쿼터까지요. 따봉. 와, 외판 상태는요 연식 대비 주행거리 대비해서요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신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너무 좋은데요. 뒷타이어 tread는요 더 좋아요. 한 90% 정도 남아 있고요. 휠 상태 주차 흠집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이 휠 상태를 보면 전차주님이 이 차량을 어떻게 관리했는지 느껴집니다. 주차하실 때 보면은 보도블록에 긁히기 일쑤잖아요. 주차하실 때도 세심하게 꼼꼼하게 정성 들여서 주차를 해주셨기 때문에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외판 상태도요 문콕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만 느껴지는 정도고요. 썬팅 상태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썬팅 상태도 좋을 것 같아요. 썬팅 상태를 확인할 때는요 바깥쪽에서 보시는 거 아닙니다. 문을 열고 안쪽으로 보셔야 되고요. 썬팅 상태도 따봉. 와우, 뒷도어 쪽도 썬팅 상태 아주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오, 실내도 깔끔하네요. 자, 그럼 빠르게 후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더뉴 싼타페 하이브리드 차량 후면부에 왔습니다. 후면부 도장 상태도요 아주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네요. 테일 램프 상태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범퍼 하단 부위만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당연히 전동 테일게이트 적용되어 있고요. 전동 테일게이트 상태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7인승 모델은 아니고요 5인승 차량입니다. 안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타이어 수리킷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5인승 차량이기 때문에 안쪽으로 이렇게 수납 공간 적용되어 있는 모습, 공간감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더뉴 싼타페 차량 같은 경우에는 공간감도 아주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와우, 이거 뒹굴고 먹고 씻고 즐기고 <laughs> 공간감 아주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담배 냄새도 전혀 안 나고 있습니다. 그러면 빠르게 보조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보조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보조석 쪽 측면부 도장 상태 역시요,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었습니다. 휀다 부분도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앞 타이어 트레드는 80% 정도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 역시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이드미러 리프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깔끔하고요. 앞도어 쪽도요, 문콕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뒷도어 쪽 역시 깔끔합니다. 쿼터까지요. 따봉. 와우, 외판 상태는요, 연식 대비 주행거리 대비해서요, 너무나도 양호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토요일날 부산에서 우리 오신 형님이 있어요. 표현을 서정적인 표현을 써주시기를 원하는데 판매 영상이다 보니까 아름다운 표현만을 쓸 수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깔끔하다라는 표현을 쓰는 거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뒷타이어 트레드 역시 90% 이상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 역시 주차흠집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저희가 항상 이쪽에서 성능 기록부 고지를 해드리잖아요. 성능 기록부 첫째 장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장 쭉 보시게 되면 이 차량 단순 교환도 없는, 용도 이력도 없는 1인 신조로 관리되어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두 번째 상태 점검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상태 점검부 쭉 보시게 되면 이 차량 엔진, 미션, 주요 부품에서 미세누유 없는 올양호 차량이고요. 아직 제조사 보증도 남아 있습니다. 엔진 미션에 관해서 제조사 보증도 넉넉하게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외관 상태, 실내 상태 아주 깔끔하게 잘 관리해 주신 차량입니다. 빠르게 실내로 이동해서요, 실내 상태 어떻고 실내 어떤 옵션 적용되어 있는지 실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더뉴 싼타페 차량 2열에 탑승을 했습니다. 와우, 2열 시트 상태는요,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안쪽으로 보시게 되면 2구 컵홀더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중요한 게 뭐냐면요, 담배 냄새가 나냐 안 나냐를 많이 따지세요. 비흡연 차량입니다. 담배 냄새 전혀 안 나고 있고요. 실내 상태도 아주 양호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공간감은 legroom 공간, 헤드룸 공간 아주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2열 sunshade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또한 열선 시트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제가 크게 고지해드릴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빠르게 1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도어 트림 보여드리기 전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들어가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도어 트림 상태는 약간의 사용감 느껴지고 있습니다. 전동 사이드미러 적용되어 있고요. 전동 사이드미러 상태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전좌석이 오토 윈도우입니다. 썬팅 상태도 아주 양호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2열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자식 child lock 적용되어 있고요. 운전석 시트 상태 역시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고요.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동 시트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요추 받침도 힘있게 잘 동작되네요. 쪽으로 보시게 되면 차체 자세 장치, 전동 테일게이트 버튼, 차선 이탈, 전자 파킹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실내로 탑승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실내 탑승을 했습니다. 보조석 시트 상태 역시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walk-in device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실내로 탑승하시죠. 실내 상태 역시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더뉴 싼타페, 이 센터페시아 부분은 너무나도 이쁜 것 같아요. 비행기 조종석 같은 느낌을 주고 있는 디자인이고요. 실내 상태는 대시보드 상태도 깔끔합니다. 뭐 스티커나 끈끈이 묻은 흔적 없고요. 계기판 한번 먼저 보여드려 볼게요. 경고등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정확한 주행거리는 77,034km를 정확하게 주행한 차량입니다. 스티어링 휠 상태도요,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저 차주께서 손에 땀이 별로 없으셨나 봐요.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뒤쪽으로 보시게 되면 오토 라이트 적용되어 있고요. auto high beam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옆쪽으로 보시게 되면 auto rain sensor 적용되어 있고요. 운전할 때 재미있게 하실 수 있는 paddle shift 적용되어 있습니다. 미디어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음성인식, 블루투스 가능합니다. 반대쪽으로는 이제 크루즈 컨트롤 조작할 수 있는 버튼인데 그냥 크루즈 컨트롤 아니죠. 현대 스마트 센스 적용되어 있고요. 차로 중앙 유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앞차와의 차간거리 유지 및 긴급 제동, 앞차가 정차했을 땐 같이 정차해주고요. 출발할 때는 같이 출발해주는 아주 영리한 스마트 센스. 위쪽으로는 ECM 룸미러 적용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카드는 안쪽으로 꼽아주시면 됩니다. 블루링크 적용되어 있고요. 블루링크 적용되어 있으면 좋은 점이 뭐냐면은 여름철이나 겨울철에 밖에 차 세워놓으면 차 완전 뜨거워지잖아요. 더워가지고 차를 탁 탔는데 더 더워. 그러면 싸움 납니다. <laughs> 원격으로 시동 걸어 놓고요. 공조장치 조작해서 여름에는 시원하게, 겨울에는 따뜻하게 만들 수 있는 블루링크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SOS 버튼도 적용되어 있네요. 두 채널 블랙박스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쪽 보시게 되면 정품 내비게이션 적용되어 있고요. 홈 프로젝션 적용되어 있어서요. 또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지원됩니다. 지원되면 좋은 점이 뭐냐면 티맵, 카카오 내비, 네이버 내비 많이 이용하시잖아요. 같이 연동하셔가지고 편리하게 이용하시고요. 안전 운행하셔가지고 점수 쌓으시면은 70점 이상이면 보험료 8%, 점일 때는 무려 15%까지 감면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안전과 편의사항을 제공하는 여러 기능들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에어 벤트에는 와우, 에어컨 아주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미디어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들 들어가 있고요. 듀얼 오토 에어컨 적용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확인해 볼게요. 후방 카메라 화질도 깔끔하게 잘 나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버튼식 기어봉 적용되어 있고요. 옆쪽으로는 열선 핸들, 오토 홀드 적용되어 있습니다. 후방 센서, 그리고 이건 후방 모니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통풍, 보조석 쪽 통풍 적용되어 있고요. 열선, 열선 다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USB 포트, 그리고 2구 컵홀더 적용되어 있습니다.
중고차 구매하시다 보면 키 한 개짜리 많이 있는데 이 차량 두 개 보유하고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안내수 공간 안쪽도 깔끔하게 잘 사용해 주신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양호한 상태, 연비 좋은 더뉴 싼타페 하이브리드 차량이고요. 공기청정 모드도 다 적용되어 있고요. 요거는 이제 패밀리카로 많이 이용하신 것 같아요. 하트 스티커도 <laughs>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가성비 있는 가격에 준비를 했고요. 나가서 가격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가격을 오픈할 시간이 왔습니다. 와우. 그리고요, 요거 흐르는 거 오일 아닙니다. 물입니다. 물. 맛 안 납니다. <laughs> 에어컨 물이고요. 간혹가다 오해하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오일인 줄 알고 착각하시는데 요거는 에어컨 물이라는 거. <laughs> 오늘 준비한 차량 연비 최강자 하이브리드 SUV 차량이었고요. 대한민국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SUV라고 말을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많이 팔린 SUV죠. 그만큼 인기 좋은 SUV 차량이고요. 스펙 정리하고요. 가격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2022년형이고요. 2021년 7월에 등록된 현대 더뉴 싼타페 1.6 터보 하이브리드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이었고요. 흰색 바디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도 아주 많이 남아있는 차량이었고요. 자, 옆에 보이는 싼타페 차량 킹카 구독자 시청자분에게 드릴 수 있는 금액은 2,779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성비 있는 가격에 준비를 했고요. 전국 시세 비교해 보셔도요, 저렴한 가격이다 라고 생각을 하실 겁니다. 옆에 보이는 더뉴 싼타페 차량 한번 문의해보고 싶다, 한번 구매해보고 싶다 하신다면 바로 위에 이 번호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끝난 거 알죠? 빵! 소원성취, 빵! 만수무강, 빵! 만사형통, 부자돼서 킹카에서 차를 구매해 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laughs>